정우야. 가까이 대고, 그렇지. 정우야. 좀 기대지 말고 옆으로 좀 가봐. 정우야. 정우야.
편하니까.
아이 키우다 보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.
맞아요.
네.
편하죠.
아, 밀지 마. 아, 정우야.
힘들죠. 애가 기대고 있으면.
스파게티 또 먹을래요.
아, 왜 이렇게.
심마요.
어?
심마요.
어?
심마요.
심하려워? 심하려워?
야, 이건 진짜 비상인데?
정우야, 너 형 지금 비상사태야. 잠깐 나와봐.
어디로 나와? 어디?
어디로 나오긴 너, 어디로 나오긴 너, 비상을 나와.
안 나와.
안 나와?
네.
응.
안 나와.
안 나와?
네.
응.
벌써 나와버렸어.
씨 벌써 나와버렸어?
응. 안 나와.
넌 안 나와. 너 나왔어? 안 나왔어.
안 나와. 나와버렸어.
양쪽에서 진짜 미치겠다.
진짜 어렵다.
아, 이번 여행 좀 힘드네.